자, 탑루시안.
힘보다 가치가 중요.
탑루시안이 쉬우면서도 어려운 게 저게 한 번 따면 주도권 가져오는데 못 가져오면 되게 좀 힘들어. 그래도 뭐 어렵진 않은데 그렇게. 부패 물약?
한 명은 죽음, 한 명은 내일을 맡겨줘.
그냥 뜨네. 이렇게. 설레냐? 왜 그래? 아 씨발 어이가 오면 나가린데 이거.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잠깐만. 아 쫄리노 좀. 아 이거 루시안 딱 잡으러 오면 되는데 카정을 가나? 다이브가 한번 보자 이거.
누군가는
성공했네 그래도. 성공했으면 장땡이지. 고마해라. 뒤진다 진짜. 뒤진다 했다니. 포션 없잖아 니. 어? 뭘로 니 몸을 지킬 건데?
못 고쳐.
<clears throat> 무서워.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없어 병신아. 포탑이야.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clears throat> 레알 진짜 피 없을 때 저거 부르트는 거 워익 패시브. 아 진짜 존나 족같아 저거. <laughs> 개무서워. 아 순간 좆됐다 이러고 있어 막. 아 저거 때문에 괜히 막 심장 압박감 든다니까? 막? 괜히 뭐 할 수 있는 것도 못하겠고 막. 좀 그래. 되게 부담스러워 저거.
적은 여럿, 범은 하나.
아니 이 새끼가? 존나 싸가지 없네? 아 부금 제발 사라져라. 그렇지. 어차피 나는 포션만 빼는 게 목적이라 피 까도 돼. 명상으로 피 채우면 되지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 봐라. 타워 맞아라 병신. 타워 맞아라. 어? 선 넘어. 타워 안 때린다.
뭘 쓰고 있는 거냐? 돋보기라네.
아 이렉 명상 개새끼야. 지랄하네?
상주.
에? 에? 지랄하고 있네. <laughs> 얼씨구 얼씨구 얼씨구. 어?
아 씨발 따고 싶은데. 어이 무섭노. 갑자기 나오는 거 아니지? 오케이.
완벽한 일이야.
야 와봐. 딱대. 아 이 새끼 워익 있는 거 같은데 안 빼는 거 보니까? 이거 워익인데?
정신과 육체
저 피로 개기는 게 말이 안 되잖아. 봐 램무빙 치면서 이 부시에 워익 있어 이거. 저 피로 안 떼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진짜 상식적으로. 봐봐 안 무빙 치는 거 봐봐 이거.
만들어주시.
이건 워익이다. 봐봐 이 새끼 있잖아 이 새끼 봐봐 저거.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아 따고 싶다 이거. 참는다. 따고 싶지만 참는다 내가.
시작하겠소.
<clears throat> 이도란의 신발? <laughs> 정신 나갔네 이 새끼? 이게 미쳤나? <laughs> 야, 저럴라고 탑 루시안 하나? 아니 저럴 거면 왜 하지? 다리우스를 하지 차라리.
자세가 중요하오.
왜 씨발 루시안을 해? 이상한 애네 저거? 아직 덜 맞았다고? 그건가? 아 씨발 이게 맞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지.
아 나오지 말지. 아 나오지 말지 씨발. 일부러 쫄개가지고 나 궁 없는 거 알려서 나오게 하려 했는데. 아 나의 깊은 뜻을 몰라. 역시 말을 안 하면 말이 알아.
못 보셨소.
존나 열심히 한다 루시아나. 진짜 존나 열심히 kiting한다 쟤. <laughs> 완노 가라 이 새끼야. 보지 말고. Bottom 또 이겼네? <laughs> 아 씨발. 야 뭐냐 저게?
우주류
오 뺏었노. 저 대체 임마가 추구하는 방향이 뭐야? 닌탑? 광전사? <laughs> 뭐지?
진정한 지식은 평생 배우는 법이요.
이거 해봄직하지 않아 이건? 어 고맙고. 어? 대시를 뺐는데 임마? 잠깐만. 임마 대시 썼거든요 지금?
완벽한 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어짜 씨발. 오케이. 넌 이제 끝났어 임마. 어, 텔 탔네? 존나 빨리 뛰어 너. 아, 추구하는 방향은 광전사였구나. 인타봇 아니네. <laughs>
자만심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그럼 뭐해. 죽어야지. 아, 몰락은 쓰지 말걸. 괜히 썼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씨, 뭐야 이거.
법은 하나.
이게 습관적으로 근데 진짜 알파 궁 쏘고 알파 키면은 1번 자동으로 눌려져. 이게 몸이 배었어 이게. 몰락 쓰는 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속으로는 쓰지 말자라고 하는데도 이게 습관적으로 몸에 배어가지고 자동으로 써줘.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굳이 점멸 썼어야 되나 저거? <laughs> 아, 굳이 썼어야 되나 싶기도 한데 점멸을? 좀 점멸 낭비 아니야 저거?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laughs> 자, 궁이 또 돕니다.
힘보다 박수가 중요.
이번엔 탈진이지롱. 이런 미친 도라이 새끼. <laughs> 어, 존나 약한 거 봐. 탈진 쓰지 말자. 아, 176원 주노.
전장의 지배.
아, 다음은 탈진이야.
전장의
<laughs> 씨발. 이번엔 레드다 루시아나.
못 보십시오.
아이씨, 불쌍하다고? <laughs> 뭐야겠어.
제압되었습니다.
뭐 어쩌겠어 저거. 지 운명이지 뭐. 누가 루시아나래? top에 원거리 들고 오는 애들은 묶어놓고 존나 패야 돼 진짜.
완벽한 일.
전설의
<clears throat> 이번엔 궁이야? 아 씨발 뭐야 이거.
신속하게.
아 잠깐만, 이거 결국은 잡힐 것 같은데? <laughs> 지금 한 대만! 아 까비! <laughs> 아니 씨발 존나 웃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아 때리는 거 씨. 아 명상에 저거 극딜. 야 씨발 평타 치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아 나만 웃긴가 저거? <laughs> 뭐였지 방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진짜 존나 빡세게 빤스런해서 뒤지네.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저거? 되게 좀 예능 보는 것 같아. <laughs> 씨발. 아, 왜 존나 웃기네. 아씨, 야, 귀엽다 쟤. 와, 200만 점이라고? 그거 어디서 봄? 아, 그래 뜨는 거.
스스로를
아, 좀 끌어봐 이 새끼야. <laughs> 끌질 못해 씨발. 아, 왜 그래 진짜. 왜 못 끌어. 아, 씨발 해봐. <laughs> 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공격하는
난 바로 탈진 걸고 바로 더 세니까.
더블 킬.
어디 갔냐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있네. 안녕.
마무리.
그래서 잘 크면 마체도 세긴 해. <laughs> 아, 씨발 진짜 환장한다. <laughs> 와, <laughs> 뭐야 저게. 워익 보면 되지. 워익 이번 시즌 400판 씨발 잘못 본 게 아니었네.
길을 안내하겠소.
야, 케일베인이라 나 bottom 갈 테니까 바로 먹어. 빠르겠다. 아이, 뭘 그렇게 체계적으로 하냐. 그냥 해. 아유 정말
못 보셨소.
뭘 그렇게 체계적으로 하냐. 게임을 간단하게 하지. 와, 이거 초시계 피즈는 초시계 없고. 우와, 이야. <laughs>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즈 개무시. <laughs> 피즈 개무시. 아, 워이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새끼 왜 이렇게 귀엽냐?
적은 여러
오, 센스. 이제 궁 쓸 때 알파 역행까지 박아놓고 다 치고 알파. 아이 씨발. 그래 먹어 밑에 루시안.
포탑을
<laughs> 아, 존나 애들 하는 거 개귀엽네 진짜. 뭐야 넌. 아, 궁은 뭔데? <laughs> 아, 집 갈 때마다 코어템이 하나씩 나오는데? 이게 버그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공격하기 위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씨발 도티라. <laughs> 아, 진짜 GG.
승리.